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차는 벤츠 cla 이오공 four matic 모델입니다. 최근에 씨엘에스와 같이 full change된 모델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작은 씨엘에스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차량의 라인을 보면 씨엘에스의 그것과 많이 닮았다고 느껴지네요. 헤드램프의 모양도 최근 벤츠의 family look을 가지고 있고 rear lamp도 이전 씨엘에이보다 훨씬 세련되고 이쁘게 보입니다. 이전 모델에 비해 디자인 면에서 가장 큰 차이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뒤에 머플러는 dual로 보이지만 실제 배기구는 아니고 장식입니다. 실제로는 이렇게 밑에 싱글로 배기가 되어 있습니다. 휠도 스포츠 세단답게 디자인이 굉장히 스포티합니다. 타이어는 앞하고 뒤가 동일한 사이즈고 이백이십오에 사십오 알 십팔 인치입니다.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어서 차량이 더욱 멋있어 보입니다. 실내를 보기 위해 문을 열었을 때 제일 먼저 눈에 띈 건 도어 trim이었습니다. 알칸타라 재질인 것 같은데 차 급에 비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였습니다. 실내 디자인은 wide cockpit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심플하면서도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였습니다. 특히 실내 조명이 켜지면 와 소리가 날 정도였습니다. 최근 국산차들도 실내 디자인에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 이에 못지않게 디자인이 상당히 예쁜데 그 시작은 벤츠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내에 적용된 재질도 상당히 고급스러웠고 이렇게 가죽 느낌의 붉은색으로 스티치 모양이 적용되어 있어서 더 예뻐 보였습니다. 가운데에 있는 컨트롤 패드와 핸들에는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다양한 버튼들이 있었고 paddle shift가 있는 D컷 핸들이 적용되어 있었습니다. 컨트롤 패드는 haptic이 적용되어 있어서 터치하는데 좀 더 편하게 느껴졌습니다. 스포츠 세단답게 frameless 도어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창문이 끝까지 잘 내려갑니다. 다만 뒷좌석은 C필러 쪽 유리가 그대로 남아있어서 좀 그렇긴 하더라고요. 지난번 A클래스 해치백 모델 리뷰를 했을 때 가장 당황스러웠던 게 바로 계기판 쪽 디스플레이였습니다. 계기판 화면에 게이지가 하나밖에 없는 데다가 화면이 꽉 채워지지도 않아서 굉장히 아쉬웠었는데 이 모델은 다행히 속도와 알피엠 계기가 모두 있었고 꽉 차게 나왔습니다. 오른쪽 디스플레이는 터치가 되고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다양한 메뉴들이 있었습니다. 최근 나오는 모델들이 그렇듯이 이 모델도 음성인식이 되었습니다. 주행을 좀 해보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촬영 당일날 시간 관계상 주행은 해볼 수 없었습니다. 차주에게 물어봤는데 스포츠 세단인 것 치고는 생각보다 부드럽고 주행감이 편안하다고 합니다. 오늘 보신 cla 모델은 이전 모델에 비해 정말 많은 변화와 나아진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벤츠만의 강점과 경쟁력을 살려 타사 경쟁 모델들에 비해 전혀 부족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특히 디자인에 있어서는 이전 모델과 비교했을 때 정말 많이 좋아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또 어떤 모습으로 다른 모델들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요즘 수입차 제조사들마다 많은 이슈들이 있고 벤츠도 최근 국내 소비자들의 불만을 사는 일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예전과는 달리 소비자들도 점점 스마트해지고 정보력도 강해지기 때문에 글로벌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제조사들의 노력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벤츠도 역사와 전통이 깊은 자동차 회사인 만큼 앞으로 좀 더 소비자들의 눈높이에 맞는 회사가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벤츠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인 만큼 앞으로 더욱 발전하고 좋은 차를 만들어 주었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대리였습니다.